안녕하세요. 나 서정주요. 사람들은 나를 미당이라 부르지요. 나는 시를 통해 생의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꽃 한 송이를 찾고자 했고 인간의 본질을 들여다보는 눈을 키우려 애썼습니다. 나는 시가 삶을 품는 그릇이라 믿었습니다. 꽃 한 송이, 바람 한 줄기, 인간의 고통과 희열까지도 나는 시로 불러내어 세상과 소통하고 싶었습니다. 내 고향 전라북도 고창 선운사 언덕 아래 칠마재라 불리는 그곳은 나의 생명의 뿌리이며 시의 시작이었습니다. 그 터 위에 세워진 미당 시문학관은 내가 남긴 시의 발자취를 따라 걷는 길이지요. 이곳에는 내 육필 원고와 초판본 시집들, 나의 그림자처럼 함께한 책상과 의자, 그리고 나를 그려준 화가들의 시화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문학관은 단지 나의 유품을 모은 장소가 아니라 내 시를 사랑하는 이들이 마음으로 다시 나를 만나는 곳입니다. 나의 시가 그대에게 위로가 되고 사유가 되고 한 줄기 빛이 된다면 나는 지금도 칠마재에 앉아 조용히 미소 지을 것입니다. 부디 미당 시문학관에서 나의 시심과 당신의 마음이 마주 닿기를 바랍니다.